팔월 육일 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부 기관으로 오인할 수 있는 명칭을 앞세워 보험 가입을 유도하는 사례가 최근 치과 개원가에서 잇따라 확인돼 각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과 개원가에 따르면 이 같은 방식의 텔레마케팅 시도가 올해 상반기 들어 크게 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수시로 전화가 걸려오는 개원 치과의 특성상 전화를 받는 직원이 가부를 가리기가 쉽지 않다면 이 같은 권유를 받았을 때 바로 결정하지 말고 시간을 잠시 가질 것을 권고했습니다. 대한구강악안면 임플란트학회의 이공이사 KAOMI 아카데미가 구월 칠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 토, 일 총 십 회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이공이사 KAOMI 임플란트 아카데미는 임플란트 엠비티아이, 나에게 맞는 임플란트 찾기로 모집 인원은 선착순 삼십 명으로 진행되며 연수생들에게는 다양한 특전이 제공됩니다. 자연치아아끼기운동본부가 최근 간부와 병사 및 군무원 등 사백여 명을 대상으로 구강건강 증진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자연치 운동본 박창진 사무총장이 직접 부대를 방문해 강의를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대한치과교정학회가 최근 전국 지부장 및 유관단체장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간담회에는 여섯 개 지역 교정학회 지부장, 열한 개 치과대학 동문회장, 열세 개 연구회장, 그리고 아홉 개 의과대학 및 치과병원 교정과 동문회장 등 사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강릉 원주대학교 치과대학교 개교 삼십 주년 기념식이 오는 십 일 인터콘티넨탈 서울 파르나스 호텔에서 개최됩니다. 한편 십일 일에는 서울 파르나스 호텔에서 삼십 주년 기념 학술대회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보건복지부와 국립암센터, 한국보건의료정보원은 팔월 일일부터 의료데이터 중심병원 사업 추진 중인 K-큐어 암 공공 라이브러리를 개선하여 연구자들에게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K-큐어 암 공공 라이브러리는 공공기관이 보유한 우리나라 암 환자의 등록, 검진, 의료 이용 및 사망 데이터를 안전하게 가명 처리하여 연구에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암 빅데이터로 이번에 해당 데이터의 기간과 종류가 확대됐다고 밝혔습니다.
오스템파마가 구취케어 올인원 dental 세트를 출시했습니다. Dental 세트는 OSSTEM 오, 구취케어 치약, 지엔 오랄케어 스프레이, 지엔 솔리드 가글 세 가지 제품으로 구성됐으며 뷰센 공식몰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한 dental 세트 세 가지 제품에는 혐기성 세균과 단백질 부산물의 대사를 차단하여 구취 원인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아세트산 아연이 공통 함유되어 있습니다. 경북대학교 치과대학 봉사동아리가 최근 경북 고령군 우곡면 사회복지법인 들꽃마을에서 무료 치과진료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경북치대 이규복 교수를 비롯한 의료진 십여 명과 경북치대 학생들은 들꽃마을 거주자 육십여 명을 대상으로 의치 수리, 치아 우식증 및 치주질환 치료 등을 제공했습니다. 양산 외국인 근로자 지원센터는 연세 미소치과와 외국인 노동자를 위한 의료지원 협약을 지난 삼십 일 맺었습니다. 앞으로 연세 미소치과는 치과 진료에서 소외된 외국인 노동자 구강교육과 검진 등 치과 진료 서비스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박선용 통영 청플란트 치과 원장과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남해군지회 임원이 지난 이 일 하동군을 방문, 각각 삼백만 원과 백만 원의 고향사랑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의료기관을 개설해 치과를 운영하면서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요양급여와 의료급여 수억 원을 편취한 간호조무사에게 재판부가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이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 동부지법 형사 일 단독은 의료법 및 보조금관리법 위반, 사기 혐의를 받아 기소된 간호조무사 A씨에게 징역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미국 근관치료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치아를 잃은 사람들은 심장병으로 사망할 가능성이 더 높고 잃은 치아가 많을수록 위험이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 결과 여러 개의 치아를 잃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심장병으로 사망할 확률이 육십육 퍼센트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